휘영청 뜨는 밤이면 복면을 쓴 누군가가 나타나 바람 같고 빛보다 빠르며 지붕 위를 날다람쥐처럼 달리는데.
해그머니나 도와주세요, 나리 위험합니다. 되다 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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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선이도 화이팅! 화이팅! 물건 쫙 가서서 바라보는 얼굴 쫙 같이 리딩할 거예요. 그 현장으로 가시죠.
아, 이거 운동하는 사진 인스타에 올라온 거 봤는데 복근이
우리 지금 없어. 일회용이야.
그나마 생긴
어, 오늘이네? 이러고 바로 빨리 찍어야 돼. <laughs> 내일 없을 거니까. 그 손 놓으시오. 내가 그 아이 사겠소.
금해영 종사관입니다. 대체 누군데 이 아이를 사겠다고 하는 겁니까? 백오십 냥!
이백 냥에 사가겠소.
이백오십 냥으로 하겠소.
맞는 걸 골라야 돼요.
안동도도. 어? 안동에서 죽었어.
아, 이거 제가 소리 지를 때
어, 있으면은 연선이가 후라후라후라 하면은
보여요. 그렇지. 그거 옆으로 빼놓고
하늬 하늬.
야, 와.
와, 와.
고생했어.
너무 어려워.
아니, 뭘 어려워. 너무 잘하고 있어. 아니, 너무 스펀지 같아가지고
어려워. 근데 언니가 좀 약간 마음의 위안이네요.
빨아들였어.
모르는 거 있으면 언니한테 물어봐야지.
<laughs> 그래, 우리 만들면서 가면 돼.
약간 이러면서.
다 만들면 다 만들 수 있어.
하늬 그죠?
되든 안 되든 열심히 하는 거야, 연선아.
일단 해봐야죠.
어, 어, 그럼. 와, 너무 좋다.
이거는 지금 오늘 도전해야 될 과제.
아, 오늘 도전 과제.
네, 오늘 도전 과제고. 지금
야화의 완성도를 위하여 저희가 왔습니다.
위하여.
네, 참고로 여기는 연선이라는 저희 네, 같이
아, 네네네. 원래는 이제 연적을 써야 되는데 연적 하나 끌려고 하는데 이렇게 몇 방울 넣는 거예요.
너무 좋아. 음, 선생님이 하시니까 여기에 이렇게 어.
그렇게 해가지고 예, 구멍으로 막는 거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게 손으로 딱 띄면 한두 방울도 떨어뜨릴 수 있어요.
음.
예, 그렇게 항상 구십 도로 세워서 이렇게 잘 들어보시면 소리가 일정하게 날 거예요. 계속 갈면 목 색깔이 변해요.
음.
공기에 따라서 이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 정도가 다 갈린 거니까
목을 갈면서
그죠?
그냥 바로 쓰면 돼요.
숨을 고르면서.
네.
그러니까 자, 이제 우리 선긋기부터 하나 하죠.
오케이.
자, 이제 요거 요거 들어가기 전에 보통 선긋기를 어떻게 시키냐면 이걸 시켜요. 여기 핵심은 뭐냐면 뒤야.
음.
우와.
붓을 이렇게 하고 그냥 띄면 붓이 이렇게 C자처럼 돼 있잖아요. 이걸 붓을 세울 줄 알아야 돼. 이렇게 딱 다시 쓰잖아요.
한번 말았다가 들어가는.
이제 예, 그렇죠. 뒤로 갔다 반대로 앞으로 쭉. 그렇죠. 그거예요. 그래 이제 안 그러면 막 거기 너무 방정막 이렇게 한 것 같잖아요.
너무, 너무 이 느낌이 너무 그리웠어요, 선생님. 이, 이 느낌이.
예, 이제 계속 글씨 좀 쓰셔야 되겠네.
이, 예, 진짜.
거기에 붙는다고.
필력이라고 부르는 게 바로 이런 선생님의 조정선수라는 어, 기세.
그렇죠. 그러면 이제 거기서 나온 모양새도 기세가 있어서 그걸 골기가 있다 그래요. 뼈에 기운이 있다.
기세. 기, 이거 보이시죠? 이 선생님 기세.
응, 기세. <laughs>
기세 탄력.
뒤틀렸잖아. 자, 봐봐요. 너무 괴로워할 필요는 없어요. 걱정하지 않아도. 그렇죠. 자, 여기서 붓끝이 따라오면 이렇게 돼 따라오고 가면서 이렇게
선생님도 되게 잘해야 되는 역할이에요. 네.
부럽지만 오늘
하는데 처음 서예 배우면 다 그렇게 헤매요. 걱정할 거 없어.
열심히 할게요.
<laughs>
선생님.
약간 흘려서 쓰면 되잖아.
한 거? 뭐 보여줄.
괴로워.
자, 이렇게 빨리 이렇게 좀. <laughs> 재밌었어요. 오늘 야화 우리 트레이닝 첫째 날인데 오전에는 액션, 또 오후에는 서예까지 정말 재밌고 뜻깊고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달음을 얻고 가는 날입니다. <laughs> 서예가 이렇게 재밌는 건지 몰랐어요. 너무 함축적이고 시적이고 이제 이거를 잘 담아서 드라마 안에서 시청자분들이 잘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잘 소화해서 여화 캐릭터로 잘 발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더 노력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연선이도 화이팅! 화이팅! 이게 <laughs> 사실 연선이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왜냐면 연선이가 여화가 이렇게 잘 못하는 걸 연선이가 다 대필해주고 막 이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아니 이 글씨는 누가 쓴 글씨란 말이냐 막 이런 그런 글씨를 <laughs> 아니 아니 하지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예, 즐겁게 즐겁게 하다 보면 된다.
근데 언니가 지금 너무 잘해요. <laughs> 즐겁게 즐겁게.
즐겁게 하는 사람을 이길 사람은 없다.
숨을 참아야 하느니라.
실제로 숨을 참고 쓰는 게 맞아요.
음, 집중력에는 서예.
그렇죠.
정진하겠습니다.
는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제일 처음에 공부하는 게 별을 공부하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갔어요.
음,
그럼 살짝 들었잖아요.
음,
들었다가 이렇게 들죠?
음,
하죠? 들죠? 들죠? 이렇게. 음.
음,
별부터 한번 해보실까요?
네.
음, 쭉 갔다가 살짝 들고,
그치.
그리고 이렇게 되면 붓이 다 퍼져 버렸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대로 안 세워서 그런 거거든요.
음.
완전히 세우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붓은 이 붓으로 하시고, 요거는 제가 가져가고 요거 두 개 있으시니까.
네. 네, 진짜 오랜만에 저 유령 때 저를 매일 티칭해 주셨던 저희 선생님.
너무 오랜만이다.
<laughs> 위로 올라가죠. 위로 올라가서. 저렇게 열기가 겨울인데도 정말 대단합니다. 가운데 저 문자가 너무 멋있어.
I had to switch up the flow.
선장님.
But it gets better when you grind small.
너무 삭신 있으셔. <laughs>
운동 요즘도 꾸준히 하세요?
운동 꾸준히 해요. 네. 근데 허리가 아프다가도 촬영을 나가면 허리가 이제 슬슬 안 아파질 거라고 그러던데.
Trying to live my dreams, do the things deep inside of me. This life it continues with fighting me, but I don't have quitting.
첫 작품에는 사실 액션을 잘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어, 아무리 운동 계속 했어도 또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다시 배우는 거잖아, 액션 연기를. 그러니까 이게 그 메커니즘을 한 번에 알기는 힘들어. 나 극한 직업 때 그거 첫 테이크 가고 우리 감독님이 얼마나 웃었는지. <laughs> 야, 내가 찍었던 것 중에 제일 웃긴 장면을 봤다 이러면서.
저는 스트레치 여기까지 하고 바로
수고하셨습니다. 이것도 칼도 이런 칼이 아니라 더 이렇게 막 약간 두껍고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 칼날이 거울로 봤을 때 내 몸은 나예요.
음.
그냥 내려뱀과 동시에 내가 나는 그냥 편하게 쓰시면 돼요. 다시 아 스텝 들어가면서 하나, 뭐 힘있게 되는 것보단 네.
장비 같지 않아? 머리 이렇게 보니까? 그치?
아니
약간 야화 꽃은 꽃인데 너무 장비 같은 으악 이렇게 망나니 느낌 왔어. 팀장님이 지금 부끄러워하시는 거 보니까 지금 떠올렸어, 그치?
아니 아니 알았어 알았어.
예, 그래서 어깨 숨겨주고 어깨 숨겨주고 거의 그건 그 자세는 너무 좋아요. 거기 완전 어. 툭, 툭 올려배, 아 내려배기. 자, 대충. 너무 오랜만에 봐서.
감사해요, 진짜. 진짜.
근데 역시 잘하셔.
아니에요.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눌렀다, 눌렀다, 뒤로. 시작.
어, 더,
할머니예요, 할머니. 할머니. 그렇죠, 할머니.
오케이.
더,
할머니. 다 할머니, 더 할머니, 더 할머니.
더 할머니, 더.
할머니 바로 후.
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응, 자꾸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화면은 살짝.
할머니 됐다고 생각하고. 다시.
우아하, 우아하지?
어,
그렇죠.
우아해.
우아하게.
오른발 왼발 나 스텝 해볼게.
네, 잠깐만.
오른발 왼발 싹.
네. 레디 시작.
오른발 왼발 쓱. 오른발 왼발 쓱.
아시겠죠? 뛰었어. 발은 상관없어요. 뭐 이게 되든 이게 되든 상관없어요.
셋, 야, 안 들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어, 네. 그거예요. 되게 쉽죠? 액션! 쭉 길게 빠. 그렇지.
간지럽 때 더 했어. 이건 뭐, 그치?
갑니다. 레디! 자, 갑니다. 레디! 바로 갑니다. 레디! 갑니다. 레디! 자, 레디!
살려주세요.
와, 장난 아니네요. 오랜만에 또 마라맛이 마라맛 역시 파주의 마라맛. 뚜둑이 맞, 뚜둑이 맞았어, 뚜둑이 맞았어. 아침부터 엄청 두들겨 맞았어요. 이십 대 여성 액션 배우들의 힘 장난 아닙니다. 보시죠.
컨셉을 알고 하고 하시면 오늘은 이 콘티 보신 합을 그대로 트레이닝.
일단
손으로 잡으면서 꺾어서
버리고
걸어서 들고 왼손으로 뿌리치고 뿌리치고.
고생하셨습니다. 죽다 살았다, 죽다 살았어. 아, 이대로, 이대로 만들고 잘 끊어끊어 하겠지만 통으로 연결은 정말 장난 아닙니다. 뭐라고 하는 사람 모르시겠죠? 힘들다고요. 아, 화이팅! 화이팅!
안쪽 골기 당기지 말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신갈에 있는 저희 야화 드라마에서 말을 데려오시고 훈련도 시키시고 또 저도 훈련시켜주시고 예, 이런 곳입니다. 어, 저도 여기가 처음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말은 타보신 적 있으시죠? 헬멧이랑 이게 안전적인 부분을 쓰셔야 되니까.
네네. <laughs> 지금 만나러 갑니다.
말 이름은 누구인데?
똥을 좀 많이 싸긴 했네요. 똥을. 아직도 저희 칼 액션의 잔상이 제 몸에 남아 있습니다. 아, 뻐근, 뻐근해요. 아직도. 우리 안에서 타나요?
네네, 좀 타보셨다고 그래가지고.
그 말에 속으시면 안 되는데.
경속보까지는 기억나신다고 그러셔가지고.
기억이 나야 될 텐데. 아, 진짜 멋있게 생겼다 얘는.
갈기 잡으시고.
안녕.
그래서 지금 오른쪽 보면은 지금 저 하고 있는 저 경속보 있잖아요.
음.
<clears throat> 저 기억나시죠?
네, 기억은 나요.
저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추진 신호는 두 가지인 거 아시죠?
네.
음성. 하나는 박차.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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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고삐 전체적으로 짧게 잡아주시고.
그래도 아까보다는 확실히 주먹을 좀 포기하니까.
박차 한 번. 어, 들어오세요.
잘했어.
그대로 잡고. 자, 더 누우셔도 돼요. 엉덩이 힘을 최대한 빼주고. 승마는 스쿼트 자세가 나오면 안 돼요. 엉덩이가 빠져버리면 반동받기 훨씬 더 힘들어요. 조금 다른 자세이기 때문에. 어, 잘하시는데 뭐.
네.
어, 좋은데요? 잘 타시는데?
아휴, 아닙니다.
구보를 한번 해보실까요?
뭐요?
네. 해보시긴 하셨죠?
해보긴 했어요. 그래서 용기가 안 나가지고 제가 제주도 갔을 때 또랑말로.
음. 둘, 어, 좋습니다. 하나, 둘. 요 종아리 쓰는 거를 좀 더 신경 써주시고, 말의 꽃은 구보에 있어요. 딱 그 지금 다 좋으신데 요 뒤꿈치만 조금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 이렇게 반동을 이렇게 받잖아요.
네.
이게 받는 반동을 내 뒤꿈치로 살짝 내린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앉아서 good. 바깥쪽 고삐 연결. 흘리지 않게 허벅지 살 잡아주고 일어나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아, very good. 그대로 갈게요. Good. 주먹 가만히 두고 시선 멀리 보고. 어, 잘하셨습니다.
잘했어.
잘하셨는데? 짧게 잡고 시선 앞에 보고 채 잡아주고. 그렇지, 그렇죠. 지금 좋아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 아프지 말고.
그러니까 지금 대마장 가는 길입니다. 선생님과 예쁜 아기. <laughs> 이 대마장으로 오늘 처음 나가서 계속 실내에서만 훈련을 하다가 이제 대마장 실외로 가서 훈련을 받는 날입니다. 이제 곧 촬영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제 진짜로 실전 연습이라고나 할까요? 여화는 정말 밖에서 막 말을 타야 되니까 안에서만 탈 수는 없잖아요. 밖에서 저도 적응을 좀 하고 제가 탈 말도 제가 적응을 좀 하고, 칠리라는 말이 저에게 배정될 것 같다고 곧 그녀를 만나러 갑니다. 칠리. <laughs>
어, 어, 어. 안쪽 골도 당기지 말고. 말은 어떠세요, 누나?
말은 너무 착해요.
어, 됐어요, 그러면 누나. 이...
오늘 정말 너무 재밌었습니다. 액션도 그렇고 서예도 그렇고 승마도 그렇고 사극하게 잘했네, 잘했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진짜 트레이닝해서 멋있게 진짜 달그락달그락달그락 여화가 뛰는 모습을 신출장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더 정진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해요.
Lá vem o sol, o pai da manhã. Lá vem o sol.